아멘.
여러 번 배운 분도 계시고 처음 뵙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이 모인 자리에 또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워주셨사오니 이 종을 도구로, 막대기로, 지팡이로, 나팔로만 사용해 주옵소서. 그리고 이 종의 부족하고 옛 구습을 쫓던 옛날 사람은 성령의 두루마리로 감춰주시고 주님의 거룩하심과 인자하심과 자비하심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21절. 출애굽기 28장 21절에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매 보석에 12지파의 한 이름씩 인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실 때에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사 제사장들의 옷을 지어 입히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의 옷에다가 이 가슴에다가 흉패를 붙이라고 그랬어요. 흉패를 붙이라고 했는데 이 흉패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새기되 인을 새기는 법으로 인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인을 새기는 방법으로 이 가슴에다가 가슴에 있는 흉패에다가 이름을 새기듯 새기라는 것이 인을 새기듯 새기라겠어요. 그리고 또 제사장의 이 위에 권입니다. 관. 지금으로 영적으로 바뀐 것은 관이에요. 이 관에다가 앞에다가 12지파의 이름을 새기라고 그랬어요. 인을 새기는 방법으로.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걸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영원한 대대로 규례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은 이것이 우리에게 상관된 말씀이다 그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12지파의 그 인을 새기는데 이 제사장의 앞에다가 이 새기는 것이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된 것이라면은 우리는 이 성경에 아무 필요도 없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가 있어. 왜 필요가 있느냐? 이 사람들이 했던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은 모형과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느냐? 히브리서 8장 5절에 저희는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과 그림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형과 그림자라 하는 것은 이 빛이 비치게 되면은 이 밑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은 이 밑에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실체가 있어. 진짜가 있어. 어떻게 진짜가 있느냐? 우리에게는 이 영을, 성령을 받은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바뀌는 것이라. 이것이 그 사람들이, 우리가 이 제사장들, 이 성령 받은 분들, 특히 이 목사라는 이 이름을 붙인 분들은 제사장이요 선지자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그래서 이 가슴에 영적으로 인을 새겨야 돼요. 근데 이것이 인을 새기는 것이 내 마음대로 내가 새길 수 있는 것이 아니야. 인을 뭘로 인을 새기느냐? 성령으로 인을 새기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을 새겨줘. 성령으로. 그게 내가 왜 그냥 이렇게 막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원체 조금 주니까 이걸 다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딱딱 짚어드리는, 나는 그렇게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벌써 3분이 지나버렸어. 그러니 뭐 찾다 보면 끝나버려. 그러니까 뭐 안 찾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12지파들의 그 12 아니 제사장들에게 인을 새겨 주었던 것처럼 인을 새겨서 이 제사장들의 옷에다가 붙이라 했던 것처럼 우리는 무엇이 옷이냐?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돼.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옷을 입어야 돼.
아멘.
그 제사장의 옷이요. 그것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그러니까 이 말씀이 그냥 내 몸에 도배가 돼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도배가 돼야 돼. 그냥 주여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막 툭툭툭 튀어나올 정도가 돼야 돼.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막 눈이 짓물르도록 봐야 돼.
아멘.
기도를 그냥 목숨을 다하여 기도를 해야 돼.
아멘.
성경 안 보고 기도 안 하면은 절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습니다. 성경을 많이 보게 되면 이것이 유월절이라고 그래. 내가 설명할 것이 없어. 그냥 유월절이요. 이걸 어린 양이라고 그랬어. 어린 양을 먹는데 어린 양은 성경이 어린 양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요. 진리는 말씀이요. 이 말씀이 곧 어린 양이요. 이 어린 양을 먹어야 돼. 영적 어린 양을 우리 먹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영적인, 아니 육적인 어린 양을 실제 어린 양을 잡아먹었어. 1년 된 걸. 그런데 그것이 영적으로 바뀐다 그 말이야. 우리에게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그 사람들이 했던 것은 모형과 그림자고 우리에게는 이제 그것이 영적으로 바뀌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것이 왜 왔느냐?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하도록 화목제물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 중보자란 한 편만 위한 것이 아니고 양편을 위한 것이다. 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또한 사람을 위한 거요. 중간에 서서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께로 돌이켜서 화합하도록 화목히 되도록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중보자도 되고 화목제물도 돼야. 화목제물도 돼야. 근데 우리가 이 육적인 것은 다 영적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영적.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구하는 것도 세상 것을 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목사님 되신 분이라고 하면은 세상 것 구할 필요가 없어. 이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건 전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달려있어. 내가 달라고 해달라고 안 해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셔. 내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줘?
헛소리라고 헛소리. 우리가 처음에 육에 있을 때, 우리가 처음에 있을 때는 육에 있어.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신령한 자라고 고린도전서 13장 45절에 기록이 돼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육이 있는 자여. 왜 육이 있어서 육의 것을 구해. 나도 구해봤어. 구해보고 받아봤어. 받아봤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그래, 너 무엇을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이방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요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그걸 구하는 자는 곧 이방인이란 뜻이요 세상 백성이란 뜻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늘의 것을 구해야지 땅의 것을 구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구해야 돼. 영원한 것을 구해야 돼. 저 천국 것을 구해야 되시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하느냐? 이제 끝에만 딱 읽어주면 돼야. 인이 무엇이 인이냐? 계시록, 요한계시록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이거 뭐 중간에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다 이건 성령이 인치는 것이다 하고 가르쳐 드리려면은 시간이 너무 복잡해. 없어. 너무 없어. 그런 게 그냥 딱 저기만 해서 말씀드리는 거 7장 3절을 봅니다. 7장 3절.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야, 하나님께서 이 인을 누가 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을 맞았다? 껍적껍적 끝. 꼼짝 헛소리야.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 주셔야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을 해줘야 돼요. 너는 내 것이다. 그렇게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 얹어서 예수를 하면 나타나야 돼. 그것이 나타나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것은 인증서요. 네가 나를 믿었다. 내가 너를 인을 쳤다 하는 인증서요. 성령의 능력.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권능도 없이 하지 말고 껍데기만 갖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속 알맹이가 있어라. 할렐루야.
아멘.
빚어지시길 바랍니다. 저녁에 잠자지 마시고, 안 졸리면은 졸립지 아니하면은 괜히 약 갖다 잡수지 마시고, 성경 봐. 그러면 성경 조금만 보면 그것은 그냥 완전 수면이에요. 그리고 마음이 공고하면 기도해. 기쁘면 찬송해. 할렐루야. 저녁 내 찬송해. 그러면은 성령이 함께 하셔. 그러는데 괜히 저거 들여다보고 앉아서 저저저저 그러면은 요것만 들어오죠. 요것만 들어오죠. 요것만 들어오죠. 너희 속에서 나오는 것이 곧 악한 생각, 살인과 간음과 도적질과 시기와 질투와 이 모든 것이 너희 속에서 나와서 너희를 더럽히느니라. 그러니까 남한테 괜히 요거 쪽쪽쪽쪽 하지 마시고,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은 천국 못 간다고 분명히 못을 박았어요. 그러니까 시기 질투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분당해도 안 돼. 분쟁해도 안 돼요. 나는 게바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누구파. 그러면 안 돼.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아니면 웨슬레파, 아니면 칼빈파. 그러면 안 돼요. 전부 다 예수파가 돼야 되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전부가 예수파 돼야 돼요. 네, 시간이 끝났다고 사인을 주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않는 자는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되니까 성령 기도를 많이 하시고, 악을 행하면 악령이 함께하는 것이고 선을 행하면 성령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모든 모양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할렐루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간이 짧아갖고 그냥 막 뱉었는데도 시간이 벌써 갔습니다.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